자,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싱 매트입니다. 초 이천십, 이천십사 년 말경에 아마 제작을 해서 테스팅으로 제가 <laughs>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인데, 한번 보시면 어, 색깔이 많이 이제 바랬고, 이쪽에 제가 이렇게 책상에 앉았을 때 터치를 많이 하는 부위는 이미 다 해졌습니다. 이게 뭐 이쪽에 자주 안 닿이는 부위는 괜찮은데, 쉴드그린이 제품 만든 지가 십 년이 넘었으니까 이 제품이 첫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어싱 성능이 아직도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구 볼트 영 점 육육 떨어지죠. 새 제품이나 거의 유사할 정도로 떨어집니다. 표면 저항도 한번 볼까요? 표면 저항은 낮을수록 전도성이 좋고, 전도성이 좋은 것은 성능이 좋다. 패드 자체만 가지고 있었을 때 십오 킬로옴, 육십오 킬로옴 상관없이 부분은 약간 높아졌다가 낮아졌다. 자, 스테인리스는 약간 높아졌다 낮아졌다 할 수 있습니다. 단섬유의 특성상. 자, 대부분 백 킬로옴 이하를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. 이 파트는 주로 이렇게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약간 높은 것 같습니다. 백에서 이백 킬로옴 정도 나옵니다. 황토길의 저항이 얼마냐 하면은 옴에서 어, 조금 안 좋은 데는 한 삼백 킬로옴까지도 나옵니다. 수분이 많으냐 적으냐 좀 따라서 달라지는데, 스테인리스 스틸 섬유 제품들이 훨씬 황토길 어싱 성능이 더 좋고, 은사는 일 옴 이하도 나오고 보통 오 옴 이하가 나오기 때문에 어싱 성능을 따지면 은사 제품이 굉장히 좋죠. 그래서 실내 어싱이 더 효과적입니다.